이렇게 거래되는 거죠?
네.
네, 잘 가지겠습니다.
여기에 있는 것도 사갈 수 있습니다. 여기 있던 접시가 어디 갔더라?
아이고. 네, 그럼 잘 가질게요.
네.
랄라랄라라. 룰루룰루. 거래 가능하나요, 거래? 아, 네, 거래 가능하나요?
거래요? 잠시만요. 아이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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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씨. 저기 이것 좀 떼주실래요?
아, 네, 알겠습니다.
아이씨, 아, 아이씨.
아야.
아, 저리가, 이씨.
아우. 아, 네.
어, 됐다.
아무튼 거래.
네.
저 이거 햄버거 거래할게요. 네, 햄버거요.
뭐, 여기요.
어머, 오, 좋은데요? 네, 이거 책인데 교환해주세요, 교환.
네, 알겠습니다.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.
정말 좋군요. 오!
얘 또 왜 튕겨가?
아, 네. 교환 좀 하려고요.
향초군요. 기다려보세요.
네, 참.
아닙니다.
아, 네, 이거?
어떠십니까? 오, 저기요, 굴러가요!
어. 좋은 것 같은데요?
그러면은 알겠습니다. 잠시만요, 손님.
아, 예, 이거 귀한 거예요. 귀한 겁니다, 귀한 거.
마.
오, 이것도, 이거 진짜 신상 아닙니까?
하하하.
진짜 좋네요.
오! 장사?